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오늘 느낌이 약간 벼룩시장?
네. 아, <laughs> 맞습니다.
맞나요?
오늘의 컨텐츠는요, 바로 상반기에 잘샀템.
네.
네.
오! <laughs> 일단 나실님 거부터 한번 볼까요?
아, 소심해진다. 이번에 컨텐츠를 준비를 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나는 의류보다는 액세서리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네. 옷은 협찬을 많이 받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크게? 아니요, 실은 엄마가 너무 많이 사줍니다. 하루에 한 벌씩 사주는 거지.
<gasps> 부럽다.
잘라주세요. 이거 잘라주세요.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가실 데가 없으시니까 항상 이제 백화점에 가시는데 대리만족.
갈 데 없어서 백화점 가시고 부럽다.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영롱한 핑크핑크한 가방에
사신 지 얼마 안 되셨죠? 네.
이 아이 프라다.
네.
<laughs> 근래에 산 가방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고 가장 아끼면서 들고 있는 가방입니다.
네.
왜 얘를 샀냐? 모 백화점에 갔는데 엄청나게 명품 할인전을 하는 거예요. <laughs> 생로랑도 있고 샤넬도 있었고 보테가도 있고 다 있는데 얘가 자꾸 저기서 반짝반짝 빛나면서 저 부르는 거 있죠.
네.
주인님, 저 좀 픽해주세요. 그날 빨간 색깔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갔는데 이 가방을 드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엄마가 그 백화점으로 오고 계시는 길이었어요. 엄마 1층으로 와. <laughs>
그럼 이것도 내돈내산이 아닌데?
아니, 엄돈 엄산이긴 한데 이제 어느 정도의 지분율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 트렌드에 조금 맞게 이 미니백 들어가 있고,
맞아요. 조금만 미니백. 남자 가방도 요새 이렇게 미니백 달려서 나온 게 프라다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쵸. 프라다에서 좀 밀고 있는 미니백 있는 가방 하나쯤은 메고 <laughs> 다녀줘야 캐주얼한 무드면서도 가죽백에서 나오는 느낌이 조금 포멀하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름에 포인트로 핫하게 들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고요.
네.
끈 자체도 걱정이긴 해요. 이게 만약에 트렌드가 지나가면은 <laughs> 이 끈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떼고 다닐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그쵸. 끈 없이 그냥 들고 다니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끈이 탈착이 되니까 체인이라든지 다른 브랜드 끈을 가지고 와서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호환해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트렌드에 맞게 귀엽게 잘 들 수 있는 가방이어서 너무 잘 산.
저도 개인적으로는 프라다 가방 중에 나일론 가방보다는 이런 사피아노 가죽으로 된 가방을 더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네네.
이 가죽이 튼튼하고 일단 관리하기가 편해서 저도 작년에 산 프라다 가방이 있는데 거의 비슷한 느낌의 가방이에요.
네. 네.
이런, 그쵸, 검정색으로.
컬러는 완전 다르겠죠. <laughs> 다음은 구찌 가방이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고 뭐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으로 유명하지만
저도 주변에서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이 가방 들고 다니시는 분.
엄마가 사자고 했을 때 안 산다고 했어요.
네.
너무 흔하고 귀엽긴 하지만 뭔가 잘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웬걸? 아니 무슨 어떤 옷에다 매치를 해도 얘는 그냥 다 잘 어울려.
디자인이 너무 튀지 않고 코디도 한정적이지 않으면서 두루두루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데일리 백, 저거는 살짝 특별한 날?
맞아요.
네. 이 가방이 나실님이 가지고 있는 다른 가방에 비해서 자주 손이 가는 이유가 뭐예요?
가볍고 막 들어가니까 차키, 팩트, 지갑, 립스틱 다 들어가거든요.
가볍고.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가벼워 보이진 않거든요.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진짜 뭘 다 넣어놨어요. 실제 사용하는 거를 <laughs> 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시는 가방이네요. 네.
지금 제가 막 팩트, 지갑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뭐야, 머리끈, 립스틱, 차키에 에어팟까지 넣었거든요.
확실히 여자 가방은 뭐가 많네요. 제 가방은 뭐가 없는데. 아, 네.
인공눈물도 있고 다 있어요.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가벼워.
오!
대박 가볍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3분의 1 정도 무게. 네, 체인도 달려있고 소재도 가죽이다 보니까 좀 무거울 거라 생각했는데 굉장히 가볍네요.
진짜 가벼워요. 맞아요. 여행 다닐 때도 저는 강추드릴 것 같고요.
약간 남자분들 드셔도 요새는 뭐 샤넬백도 남자분들이 드시고 feminine한 느낌의 가방들도 드셔가지고 남자분들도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효율적으로 많이 들고 다니는 아이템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 딱 느낌이 나실님 나이가 이제 막 직장생활 어느 정도 하셨는데 명품을 또 여러 개 살 수 없는 나이대다 보니까 명품 엔트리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기 딱 좋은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네. 인정합니다.
네.
인정합니다. 세 번째로 픽한 아이가 요 바로 알렉산드라 맥퀸?
알렉산더 맥퀸.
알렉산드라 맥퀸.
<laughs>
아, 네. 운동화를 좀 제대로 된 걸 사고 싶었어요.
네. 네.
제가 실은 막 에르메스 신발도 허르메스라고 친구들이 놀릴 정도로 엄청 막 신고 다니거든요.
네.
저렴한 가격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막 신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가격대는 있지만 무난한. <laughs> 아, 그쵸.
가격으로 말미암아 아껴 신어야 되는.
그런 신발을 픽하다가 얘를 딱 찾았는데 밑에 midsole이 지금 이렇게 투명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뭔가 가벼워 보여요.
네. 네.
하지만 무겁습니다. <laughs> 무게감은 상당하고요. 투명한 그런 포인트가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어떤 옷에 매치를 다 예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키도 커 보이고 무게감이 있어서 걸어 다닐 때 넘어질 그런 건 없더라고요.
네. 착화감은 좋은 편인가요?
착화감이 생각보다 편하지 않거든요. 근데 신다 보면 괜찮아져요.
그런데 왜 추천해 주시는 거죠? <laughs>
처음에 좀 힘들었어요, 실은. 네. 아니, 멋스러운 신발, 예쁜 신발 신고 싶다.
멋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패션의 완성은 고통을 견뎌야 되죠.
맞아요. 패션은 고통이에요.
네. 예쁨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포기해야 될 건 포기하고 때문에 저는 얘를 <laughs> 너무 말을 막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제가 아는 형님 중에서도 진짜 이 모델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계속 이 모델만 사서 신으시는 형님이 계신데, 저는 이 알렉산더 맥퀸 이 슈즈를 괜찮아요.
<laughs> 네. 더? 네. 지저분해요. 네.
<laughs> 슈즈를 보면서 뭔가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디자인은 사실 윗부분은 아디다스 스탄 스미스랑 거의 흡사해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기본에 충실하고 깔끔하고 딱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이고, 게다가 이제 키높이 기능까지 있으니까 남녀 불문하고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고, 제 눈에는 하이브리드 같은 느낌도 들어요.
네. 그니까요. 네.
밑에는 약간 에어맥스 솔 같은 느낌도 들면서 위에는 또 아디다스 느낌도 나니까 알렉산더 맥퀸에 의해서 이루어진 아디다스와 나이키의 만남?
네. 오. 네.
이 슈즈가 지금 핫한 지가 몇 년이 됐잖아요.
네. 아, 그쵸.
그런데도 이게 사그러들지 않고 그냥 꾸준히 약간 스테디셀러로 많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정 사이즈로 사버렸거든요. 그렇게 뭐 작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근데 제가 많이 안 걸어 다녀요. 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네.
네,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주관적이에요. 저의 잘산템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추천까지는 아닌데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약간 잘 샀다는 느낌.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느낌.
제가 또 선글라스를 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1년에 한두 개씩은 무조건 사고 끼지는 않는데 <laughs> 또 좋아는 해요.
끼지는 않는데 꾸준히 구매를 한다.
네. 아, 왜냐면은 원래 여행 다닐 때 옷에 따라 다 바꿔서 끼거든요.
네. 네.
근데 여행을 못 가니까 요즘에 못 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또 구매를 한 아이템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쁘죠?
이쁘네요.
에스카다에서 세일해가지고 <laughs> 샀는데도
딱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실 것 같은.
엄마랑 같이 쓰려고 샀어요, 실은.
지금도 구매할 수 있나요?
왜요? 되게 싸요, 이거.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어쨌든.
제가 한번 검색해서 가격이 적당하면.
네. 아, 너무 적당해요. 화이트 라인이고 옆에 또 이제 요즘 유행하는 그런 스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하고 가볍게 또 착용할 수가 있어서 네.
네. 그런 요새 유행하는 요소가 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네.
렌즈 자체도 틴트 렌즈처럼 옅은 렌즈가 돼 있어가지고 실내에서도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화이트 느낌의 알이 큰 선글라스가 없더라고요. 없어서 샀어요.
네.
네, 근데 쓰니까 너무 예쁜 거야. 보여드릴게요. 짠!
잘 어울리네. 아니, 나실님 얼굴이 작은 거예요? 이게 선글라스가 큰 거예요? 엄청 큰데?
그걸로 지금 노린 거예요. <laughs> 제 선글라스.
아니, 들고 계실 때는 이게 보통 사이즈였는데 쓰시니까 완전 레트로한 영화의 여배우들이 쓰고 나올 법하게 엄청나게 큰데요.
네. 네. 알이 커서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아 보인다고 엄마가 예쁘다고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카드를 긁게 되더라고요.
제가 쓰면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한번 써보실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요즘에 골프 많이 나가시잖아요. 야외에서 활동하실 때 자외선 세니까 이런 거 하나쯤 구비를 하시면은 추천 드리겠습니다. 뭐 찾으세요?
에스카다라고 하셨나요?
네, 너무 저렴해서 놀라실 수도 있는데 요거.
그거예요?
네, 완전 싸죠?
큰일 났다.
왜요? 거기 있는 거 다 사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여기에 있는 메뉴 다.
아, 이런 건 또 안 좋은데, 이렇게. 자꾸 이제 지갑이 열리는 정보.
루니 어머님 기억하시고 꼭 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laughs> 가을 되면은 트렌치코트에 많이 쓰시니까 베이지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착용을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선글라스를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리겠고요.
네. 네.
여름 옷을 픽하다 보니까 방송용 원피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좀 이상한 거예요. 여기서 갑자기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나실님이 뭐 하시는 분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아, 여러분들. <laughs>
이번 기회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찜통더위가 계속되면서 야, 네, 정말 힘든 나날들이 계속 이어질지 못하겠어.
네. 아, 네.
시키면 못해? 아, 실은 여러분 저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과 내일 9호 태풍 루핏의 간접 영향으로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아, 여기가 무더위 속이네요. 네. 제가 기상캐스터고 막 행사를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필요한 막 이렇게 펜슬 스커트, 뭐, 네, 뭐 모조에스핀 원피스 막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방송용 사들. 네.
그래서 아, 이거를 가져가면 안 맞을 것 같은데 하다가 요즘 트렌드가 딱 붙는 스키니진보다는 통이 큰, 네, 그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바지 두 종류를 가져왔어요.
편하게 입는 게 트렌드죠. 네.
이것도 다 그냥 롯데백화점 어디 매장에 사는데 몰라요.
아니, 그런 걸 알려주셔야지.
요즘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냉장고 바지인데 통짜로 되어 있는 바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주름이가 있어서 편하게 써요.
네.
잘 늘어나고.
네. 얘랑 위에 블랙 나시 통 큰 거 입으니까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보자마자 샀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시원해서.
저도 이 주름 바지를 입는데 세상 편해요, 정말. 네.
그죠? <laughs> 많아요.
여름에 긴 바지를 입어야 될 때 입으면 정말 시원하고 좋고, 몸매가 좀 약간 굴곡이신 분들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사이즈 구애도 좀 덜 받는 편이고.
네. 네. 맞아요. 비슷한 제품들을 찾아서 링크를 알려드릴게요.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똑같은 거는 못 찾겠지만 이런 아이템들이 있다는 거 저한테는 잘 산템. 아, 너무 힘들다. 덜 쓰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물론 이제 여름이 거의 가고는 있잖아요.
네.
초가을까지도 좀 이렇게 멋스럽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가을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요, 바지인데 자신 없어.
네. 왜 자신이 없나요?
그냥 너무 흔해 빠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흔해 빠졌지만은 나실님이 생각할 때 잘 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clears throat> 저는 원래 상체는 좀 이렇게 박시하게 입어도 하체는 무조건 핏되게 입는다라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엄마가 이 바지를 하나 사왔어요.
네. 어머니가 사다 주신 거예요.
이걸 먼저 사오셨어요.
네.
아, 이거 어떻게 입어? 이거 엄마가 입는 바지잖아 이러면서.
네. <laughs> 그랬는데 매일 입고?
이걸 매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똑같은 블랙을 사서 오늘 입고 왔잖아요. 네, 이걸 제가 샀어요.
이게 밑단으로 갈수록 되게 넓어지잖아요.
네, A라인.
언뜻 보면 스커트 같은 느낌도 들고 굉장히 이제 젊고 경쾌해 보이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너무 짧은 그런 바지보다 이렇게 기장감 있는 바지들을 많이 찾아서 입으시더라고요. 뭐 이런 바지에 화이트 셔츠로 매칭을 해서 귀엽게 모자 하나 쓰시고 외출하시는 분들도 많고 얘를 매일매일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너는 왜 내가 사준 것만 입냐고 맨날. <laughs> 저는 롯데백화점에서 봤거든요. 반 아케? 아케? 소재도 진짜 시원해요. 딱 만져봐도 시원하죠?
올여름에 남성복 반바지를 강타한 게 이 나일론 팬츠예요.
네.
허리도 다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 줄 달리고 나일론 소재로 돼서 편하고 시원하고, 전에는 남자분들도 면반바지 많이 입으셨는데 이거를 한번 입으시고 나면 면반바지 잘 못 입습니다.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런가 봐요. 이건 내년에도 입어도 베이직한 팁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내년까지 계속 유행할 거예요.
베이직한 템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향수를 되게 좋아해요. 바이레도 추천을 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 처음에 실은 선물을 받았어요.
네.
너무 좋아서 두 번째 쓰는 겁니다. 인플로레센스.
직업 아나운서.
인플로렌스. 인플로레센스. <laughs>
알렉산더 맥퀸 운동화만 계속 사서 신는다는 형님 계신다고 했잖아요.
알렉산드라, 네.
바이레도 향수만 또 계속 쓰세요.
아, 그분 나랑 좀 코드가 맞으시네.
약간 소개시켜 드릴까 봐.
<laughs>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겹치게 됐는데 플로럴한 향이어서 여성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취향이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제 남동생도 너무 좋다고.
향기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네. 되게 시원하죠?
플로럴한 게 너무 달콤하지 않고 되게 시원하면서 산림욕 같은 걸 하러 들어갔는데 싱그러운 풀과 산꽃들이 막 섞여 있는 그런 느낌.
안 달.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런 느낌.
네.
시원한 느낌. 얘를 뿌리고 아침에 출근을 하면 하루 종일 기분이 막 상쾌상쾌한 거예요.
저가의 향수나 많은 분들이 대중적으로 쓰시는 향수들은 냄새가 좀 비슷해요.
네.
어느 특정한 그 향을 벗어나질 않아서 특별한 임팩트나 약간 인상을 주기가 힘든데, 바이레도 같이 약간 이렇게 좀 가격대가 있거나
네.
네.
향수로 전문화된 브랜드들의 향수를 찾아보면은 이 브랜드의 이 모델 아니고서는 찾기가 힘든 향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꼭 이런 걸 뿌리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이거 어디 거야? 냄새 되게 좋다. 약간 이런 반응 이끌어내기 좋고.
딥티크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되게 다채로우면서 새로운 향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맞아. 생각해보니까 요새는 디자이너 이름 단 향수보다는 이런 향수 전문 브랜드의 향수를 좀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네요.
네, 아예 향수. 네, 맞아요. 바이레도에서 나온 핸드 워시 진짜 좋더라고요. 손만 닦았는데 종일 제 몸에서 향기가 뿜뿜해요.
아, 진짜요?
다음에는 그걸 구매를 해서 한번 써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leeping bed.
잠자기 전에 뿌리는 약간 라벤더 향이 나는 미스트인가요?
그렇죠. 그런 겁니다.
네.
네.
잠자로는 네.
<laughs> 아, 잠시만요. Cocooned Serenité Relaxing Pillow Mist. 네.
아나운서. 네.
<laughs> 록시땅에서 나온 건데 몸이 많이 힘들다.
네.
숙면을 전날 못 취했다. 베개 쪽에다가 이렇게 뿌리고 자잖아요.
아, 얼굴에 뿌리는 게 아니고
아, 네네네. 베개 쪽에다 좀 뿌리고 자면은 자는 내내 기분이 좋아져요. 몽실몽실몽실몽실 좀 좋은 향들이 이렇게 좀 퍼지면서 행복한 꿈을 꾸게끔 유도해주는?
어떻게 보면 약간 되게 소소한 럭셔리 라이프 아이템이네요.
맞아요.
저희 집은 베개에서 약간 안 빨아서 나는 그 머리 <laughs> 기름내.
이거 하나 빌려드릴까요? 이것도
이 냄새 어디서 많이 맡아봤는데?
이거 뭔가 스파 가면 해주는 것 같지 않아요?
냄새 좋네요.
이상하게 뿌렸어.
태국 가서 괜찮은 스파 가면은 은은하게 나는 아로마 향이라고 해야 되나?
보니까 아로마 써있네요. 이거를 뿌리고 잔 날은 되게 기분 좋게 일어나는 것 같아서 제가 잘 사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으로 뽑아봤습니다.
네.
예, 나 끝났다. 네, 그럼 이어서 또 론님이 올해 상반기에 어떤 아이템들을 잘 샀는지 살펴봐야겠죠.
이게 메종 마르지엘라가 한국 분들한테 엄청 인기가 많은 브랜드거든요. 굉장히 안 좋아하는 상태의 브랜드라서.